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축하해요.
소원도 빌었습니다.
네, 여기 남편님도 오세요.
자, 남편님 오세요.
남편님 여기 언니 와인 좀 따라주세요.
남, 아, 이거 벗으면 안 돼. 이거 벗을 일이 아니죠. 와인 여기 있어요?
네, 여기 두 분이서 사랑해.
자, 와인이도 맥주도 한 잔 따라주십시오.
이 러브샷 해야 됩니다.
자, 당연합니다.
뽀뽀도 해야 돼요. 뽀뽀도.
뽀뽀 맨날 하죠.
수원아 불 더 줄여.
자, 여기서 잡으세요.
뽀뽀 맨날 하는 거야? 맨날 하는 뽀뽀.
우리 고모부 배 많이 고팠네.
네. 다 같이 한 잔씩 해야죠, 언니.
어, 우리도 다 같이 해야죠.
다 같이 해야 돼.
와인이 없어가지고.
자, 됐습니다. 이것도 축하합니다.
네, 러브샷.
자, 다 같이 해야죠, 다 같이.
저기 소연 언니 저쪽으로 가세요.
자, 자 부부끼리 러, 러브샷.
네.
요 밑에 좀 잡아주십시오.
네, 일로 오세요. 러브샷! 러브샷! 러브샷!
러브샷!
러브샷!
러브샷 뭔지 알죠? 아, 이렇게 해야죠.
얼굴 보여주세요.
마무리는 뽀뽀입니다.
얼굴 보여주세요. 얼굴 보여주세요.
좋아 좋아 털어 털어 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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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뽀뽀 마무리 뽀뽀 뽀뽀해 뽀뽀해 키스해!
뽀뽀!
키스해! 키스해 아유 사랑합니다.